오빠가 필요하다면 언제든지.
그럼 이번 주말에 나랑 친구 집에 가자. 우리 사귀는 거다. 혼자 폐인 노총각인 걸 친구들에게 보여줄 순 없었다. 그건 치욕이다. 마흔을 앞둔 남자가 가장 초라해지는 순간이지 않을까? 다행히 산이비를 여친으로 위장해 데려간 건 효과가 있었다.
신혜야, 왔냐? 들어와.
오랜만이다, 신혜야.
잘 지냈냐?
결혼 축하한다. 재수씨 축하드려요.
이분은 누구?
<clears throat> 내 여친이야.
에? 진짜?
이비야, 인사해. 내 불알 친구 김수저.
<laughs> 안녕하세요, 오빠. 산입이에요.
존나 이쁘다.
이럴 게 아니라 다들 밥 먹자. 우리 와이프가 맛있는 거 대접한다고 한상 차렸거든. 이리 와 앉아.
<laughs> 모두 식탁에 모여 앉았지만 내 친구들은 산이비의 미모에 놀랐는지 수저의 와이프가 차린 음식에 전혀 관심을 두지 않았다. 기분이 째졌다.
실례지만 그 나이가?
아, 저 24살이에요, 오빠.
네? 근데 왜 얘를 만나요?
야, 너 말이 좀 심하다. 남녀가 서로 좋아서 연애하는데 미성년자도 아니고 뭐 문제 있어? <laughs>
아니, 그 문제 없는데 안 믿기니까 그렇지. 아, 너 진짜 능력 있다.
아, 이비씨, 신혜 뭐가 좋아요? <laughs> 맨날 명품백 사주나?
<laughs> 그건 아니고요. 우리 신혜 오빠가 너무 착해요. 다정하고요. 그리고 어르신들을 생각하는 마음이 너무 멋진 것 같아요. 딱 제 이상형이에요.
아, 얘가 얼마나 나 좋다고 따라다녔는지 아냐? 한 반년은 매달렸다? <laughs>
오빠도 참, 왜 그래, 부끄럽게.
이거 현실 맞냐?
아, 씨발, 존나 부럽다. 야, 한신혜가 진짜 우리 중에 제일 성공하긴 했다. 얘 투자하잖아. 돈 잘 벌고 능력 있는데 여친이 반할 만하지. <laughs> 그래서 어떻게 만났어요, 둘이? <laughs> 아, 뭐 그냥 소개로 만났지. 아, 그런 건 왜 묻냐? 아, 밥이나 먹어.
오빠 뭐 하는 거야!
순간 이 자리에 있던 모두가 당황해 벙쪘다. 난 좆됐음을 직감했다.
어? 스테이크 먹는데?
아직 기도를 안 했잖아. 미쳤어, 오빠? 이런 음식을 주심에 우리 교주님께 기도를 해야지. 이건 우리 조상님과 교주님을 배신하는 행위야. 그거 도로 안 뱉어?
기도?
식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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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식사.